제2영어학원입니다. 자, 2020년 9월 고2 30번. 자, 문맥 문제 바로 시작할게요. Spine tingling ghost stories are fun to tell. 일단은 이 단어부터 spine이란 말은 척추, 등뼈. 그 다음에 tingle이란 말은 쑤시다, 찌르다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등골을 서늘하게 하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척추뼈를 찌르는 그 얘기야. 찌릿찌릿한 그 얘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자, 등골을 서늘하게 하는 ghost stories. 자, 귀신 이야기들은 are fun, 재밌죠? To tell, 말하기 재밌죠? 만약에 뭐 한다면 they are really scary. 여기서 they는 당연히 귀신 얘기죠? 귀신 얘기가 정말로 scary, 무섭다면 말하기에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되죠. 당연한 소리지. 귀신 얘기가 무서워야지 재밌지. 그리고 even more so, 훨씬 더 그러하더라. 그죠? 만약에 you claim, 네가 주장한다면 뭐라고 주장해? They, 그 귀신 얘기가 are true. 야, 진짜 얘기야? 라고 주장한다면 훨씬 더 그러하더라. 그럼 여기서 그러하더라 할 때 요 so가 가리키는 말은 뭐예요? 앞에 있는 fun이죠. 훨씬 더 재밌더라 그 얘기죠. 진짜라고 주장한다면 훨씬 더 재밌더라. 넘어갑니다. 자, people get a thrill. 사람들은 자, get a thrill 뭐 한대요? 전율을 얻는데 thrill이란 말이 전율이야. 몸이 찌릿찌릿함이죠. 근데 뭐로부터? Passing on, passing on, pass on이란 말은 전달하다죠. 근데 뭘 전달해요? 그러한 stories. 그러한 이야기들이니까 귀신 얘기. 그죠? 그러한 재밌는 귀신 얘기들을 전달하는 것으로부터 전율을 얻죠. 이건 뭐 굳이 어색하지 않아. 재밌으니까. 재밌다며. 그죠? Are fun to tell이라고 얘기했잖아. 전달하기가 굉장히 재밌다며. 그러니까 전율을 얻겠지. 그 다음 보세요. The same applies to miracle stories. 똑같은 것이 apply to가 적용되다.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죠. 야, miracle stories니까 뭐예요? 기적 이야기들한테도 똑같은 것이 적용된대. 귀신 이야기나 기적과 관련된 이야기나 같다. 됐어요? 자, 그 다음. 자, if a rumor of miracle 뭐라고 얘기했어요? 만약에 a rumor of miracle, rumor가 어떤 소문, 소문 정도로 보면 돼. 만약에 어떤 기적의 소문이 gets written down 어떻게 된다면 쓰여져, 쓰여지게 돼. <clears throat> 자, 이게 소소한 거지만 얘들아, is를 쓰는 거하고 gets를 쓰는 거하고 차이점. is written을 쓰면 쓰여져 있다 상태야. 그럼 get을 쓰면 되다야, 되다. 그 차이야. 전부 다 수동태입니다. be pp, get pp 다 수동태라고 생각하면 돼. 됐어요? 다시 be pp는 뭐뭐해 있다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쓰여져 있다. get pp는 되다야. 쓰여지게 되다. 그럼 이제 해석할게요. 만약에 자, 그 기적의 이야기가 그죠? 쓰여지게 된다면 근데 어떻게? 자, in a book, 책 속에 쓰여지게 된다면 그 소문은 그건 어떤 소문이야? 아까 위에 나왔잖아. 기적의 이야기. 그죠? 자, 기적의 이야기와 관련된 그러한 소문은 becomes hard. 어떻게 된대요? 어려워진대. 뭐하기 어려워진대? To believe. 믿기 힘들어진대. 특별히 if the book is ancient. 그 책이 만약에 뭐 한다면 ancient가 고대의 아주 오래된 거 얘기죠. 그 책이 아주 오래됐다면 믿기 힘들어진다. 좀 이상하지 않냐? 왜 이상해? 야, 책에 쓰여져 있잖아. 책에 쓰여, 선생님 이거 힌트 어디서 얻어요? 자, 힌트 선생님 표시해 줄게. 자, 책에 쓰여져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것과 관련된 게 이거잖아. 요거, 요거, true, true. 아까 뭐 앞에 위에서 무슨 얘기했어? 귀신 이야기가 만약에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고 주장한다면 훨씬 더 재미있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이런 거 아까 왜 안 읽냐고. 야, 그러면 만약에 책에 쓰여져 있어. 책에 쓰여져 있으면 그건 사실 아니야? 사실이지. 그러면 사실이네? 그러면 그 루머는 당연히 믿기 힘들어지냐, 믿기 쉬워지냐? 믿기 쉬워지는 거죠. 근데 지금 믿기 힘들어진다라고 얘기했으니까 2번 틀렸죠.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deny, 부인하기 힘들어진다. 아니면 challenge라는 단어에서 challenge, 도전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반박하다 그런 뜻이 있거든요. 반박하기 힘들어진다. 다시 한번 부인하기 힘들어진다. 반박하기 힘들어진다. 그러니까 믿기 쉬워진다 그 얘기죠. 넘어가요. 자, 그래서 기적 얘기야. 아까 귀신 얘기하고 똑같대. 귀신 이야기가 뭐라고요? 아, 진짜 재미있으면, 그죠? 사람들이 어떻게? 어? 당연히 믿지. 근데 뭐라고요? 자, they are true. 진짜라고 만약에 주장한다면 훨씬 더 재밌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믿는 거지. 그래서 그 똑같은 것이 기적 이야기한테도 적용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만약에 그 기적에 대한 소문이 책에 만약에 쓰여져 있으면 그 루머는 어떻게 부인하기 아니면 반론하기가 힘들어진다니까 쉽게 믿게 된다 그 얘기죠. 근데 특별히 만약에 뭐 한다면 그 책이 오래돼 있다면. 맞잖아. 그래서 뒤에 이제 읽어갑니다. 자, 일단 답은 골랐어. If a rumor is old enough. 자, 이제 요건 어법 하나만 잠깐 얘기할게요. 요 enough는 왜 중요합니까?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가 나올 때는 무조건 enough는 뒤에서 수식해야 돼요. 후치야, 후치. 무조건 뒤에서. 니네 학교 선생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문제야. 만약에 루머가 충분히 오래됐다면, 됐어요? It start to be called. 그 루머는 뭐 하기 시작하죠? To be called. 불려지기 시작하죠. 뭐라고? 전통이라고. 대신에. 뭐 하는 대신에? 뭐라는 대신에? 루머라고 불려지는 대신에 전통이라 불려지기 시작하죠. 그렇죠? 재밌죠?
그잖아. 야, 그 이야기가, 아, 기적의 이야기가 책에 쓰여져 있어. 됐어요? 책에 쓰여져 있어. 그리고 그 이야기가 굉장히 오래됐어. 그럼 이제 그것이 루머, 소문이라고 불려지는 대신에 이제 전통이라고 불려지기 시작한다는 소리죠. 아, 그러네. 그죠? 그리고 and then 뒤에 보세요. 자, 그런 다음 people believe it all the more. All the more이란 말은 더욱이야, 더욱이. 더더욱이 그 사실을 믿게 돼버리죠. 넘어가요. This is rather old. 그런데 이제 잘 봐. 이 내용. 여기서부터 이 글 쓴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는 거야. This is rather. Rather는 다소죠. 이거 참 다소 old 하면 이상한. 이거 참 약간 이상하다. 좀 이상한데? 그 얘기죠. 그 이유가 뭐야? You might think. 너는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뭐라고? They would realize. 사람들이 깨달을 거라고 생각해. 당신이 생각하는데 여기서 they는 그냥 사람들이야. 사람들이 깨달을 걸? 근데 뭘 깨달아? 요 that은 접속사죠. 동사 뒤에 나오는 that은 전부 다 접속사 생략할 수 있죠. Older rumors have had more time. 더 오래된 소문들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가져왔죠. have pp지. 됐죠? 옛날부터 지금까지 가져왔죠. 더 많은 시간을. 근데 어떤 시간이야? To get distorted. 우리 distort란 말이 왜곡시키다죠. 그러니까 어떻게 썼으니까 왜곡되다죠. 되다. 아까 얘기했죠? 왜곡될 시간이 더 많이 있었다라고 사람들이 깨달을 건데 근데 뭐보다 young rumor, younger rumor 보이죠? 그죠? 좀 더 younger한 rumor보다 older한 rumor들이. 자, 이제 우리가 이해 한번 해보자. Older rumor가 뭐예요? 정말 오래된 소문들. 보통 이런 거 아까 위에 어디 있다 그랬어? 책에 들어있죠. 책에 들어서 이제 전통이 돼버리죠. 전통이라고 불려지기 시작한다 그랬잖아. 근데 이게 오래된 루머들 아니야. 옛날 얘기니까 그냥 이야기라고 생각해봐. 얘 더 진짜 오래된 이야기들은 야, 우리가 상식적으로 다 생각해봐. 당연히 왜곡될 시간이 더 많았지. 왜곡된다는 소리가 뭔지 알겠지? 그 이야기가, 그죠? 뒤틀려서 바뀔 수 있는 시간들이 더 많았다는 소리야. 뭐보다? Younger rumors. 그죠? 좀 더 어린 이야기들보다. 근데 그 이야기들은 어떤 이야기? 어린 이야기들은 어떤 이야기들이야? That are close in time. 더 가까이. 시간적으로 더 가까워. 어디에? Be close to죠. 자, allege. 우리 allege란 말은 근거 없이 주장하다라는 동사 좀 어려운 단어야. 근데 이게 근거 없이 주장하다인데, 자, 근거 없이 주장하다라는 동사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문제 풀 때 이 단어 알고 있는 놈들은 100명 중에 한 명도 없었을걸? 그러니까 넘어가. 근데 그 사건들, 근데 이제 일단 사건들 나와서 그 사건들 그 자체에 시간적으로 아주 가까운 그죠? Younger rumor보다 오래된 루머들이 왜곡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이 있어 왔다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깨달을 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내용 자체는 약간 이상하다 그 얘기야. 무슨 말 알겠죠? 앞에서 무슨 얘기했어? 야, 앞에서 무슨 얘기했어? 여기서 얘기했잖아. 어디서? 자, 여기서. 자, 한번 쭉 지우고 다시 한번 보자. 한번 쭉 지울게요. 자, 이게 지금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은 잘 보세요. 한 번만 더 해석해 줄게. 앞에서 무슨 얘기했냐면, 만약에, 야, a rumor of miracle 보이죠? 자, 기적이 루머가 책 속에 쓰여져. 그러면 루머는 어떻게? 여기서 그냥 easy로 고칠게요. 자, 믿기 쉬워져. 특별히 만약에 그 책이 오래됐다. 오래됐다. 여기 나오잖아. 책이 오래됐다. 야, 오래됐으니까 결국 그 오래된 건 뭐예요? Older rumor죠. 그래서 if a rumor is old enough 보이죠? 만약에 그 루머가 충분히 오래됐으면 이제 그게 뭐 하게 된다고? 루머라고 불려지는 대신에 전통이라고 불려지기 시작한대. 그런 다음에 사람들이 believe it all the more, 더더욱 더 믿어버리죠. 전통이 돼버리니까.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이상하다는 소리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연결해서 다시 한번 해석해 주는 거야. 요 문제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근데 this is rather old 뭐라고 얘기했어? 이것은 약간 이상해. 위에 있는 그 말은 약간 이상해. 오래된 이야기가 전통이 돼서 사람들이 더 많이 믿게 된다라는 사실은 좀 이상하다는 소리야. 왜? 당신은 생각해. 아니면 우리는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왜? 사람들이 깨달을 건데? 어? 오래된 루머들은 왜곡될 시간이 더 많을걸? 뭐보다? 그 주장된 사건에 더 가까이 있는 younger, 좀 더 최신 루머보다는 오래된 루머가 왜곡될 시간이 더 많았을 건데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봐봐. 그래서 자, 엘비스 프레슬리 and Michael Jackson lived too recently for tradition to have grown up. 뭐래요? 엘비스 프레슬리하고 마이클 잭슨은 lived too recently. 너무 최근까지 살았다는 소리야. 너무 최근에 살았다. 근데 뭐 하기에? 전통이 to have grown up. 이렇게 to 부정사 앞에 for가 붙으면 의미상 주어야. 전통이, 우리 grow up 이란 말은 성장하다, 어른이 되다라는 표현에서 전통이 무르익는 거죠. 전통이 무르익기 위해서, 됐어요? 전통이 무르익기 정도까지는 너무 최근까지 살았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최근에 죽었다 그 얘기지. 그래서 전통이 무르익을 수 없었다 그 얘기죠. 이거를 이렇게 해석해도 돼. 어떻게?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쉬운 구문으로, 무슨 구문? Too to 구문으로 해석해도 돼요.
엘비스 프레슬리하고 봐봐. 마이클 잭슨은 너무 최근에 살았어. 최근에 살았다는 소리는 죽은 지 별로 안 됐다는 소리야. 그래서 전통이 완전히 무르익을 수 없었다. 그 얘기죠. 됐어요? 그래서 not many people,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는 소리죠. 이야기들을. 뭐와 같은 이야기들을 믿지 않아. 자, Elvis seen on Mars 보이죠? 화성에서 목격된 엘비스. 화성에서 목격된 엘비스 프레슬리. 이런 것과 이거 뭐예요? 이거 루머잖아, 루머. 그죠? 이런 것과 같은 이야기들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믿어, 안 믿어? 믿지 않는다는 소리죠. 됐어요? 한 번만 다시 봐. 엘비스 프레슬리하고 마이클 잭슨은 자, 너무 최근까지 살았다. 그러니까 최근에 죽었다고 해석하세요. 너무 최근에 죽어서 전통이, 그죠? 완전히 무르익을 수 없다는 소리지. 됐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아. 뭘 믿지 않아? 화성에서 목격된 엘비스와 같은 이야기들을, 이런 루머를 믿지 않는다는 소리죠. 이거 재밌죠? 근데 이게 위에서 얘기한 대로 이걸 만약에 기적이 루머라고 생각하면 뭐예요? 이제 시간이 정말 오래돼. 시간이 오래돼. 엘비스 프레슬리가 죽은 지 100년, 200년, 300년이라고 오래 가. 그런데 2013년에 화성에서 엘비스가 목격됐다. 그것이 이제 완전한 루머가 전통적인 사실로, tradition으로 변할 수도 있다. 그 얘기지. 됐습니까? 이게 웃깁니다. 말 자체가. 자, 재밌는 얘기였어요. 자, 그래서 자, 요 문제. 자, 결국은 그죠? 자, 그 어떻게 이야기, 루머가 전통이 되는지, 어떻게 이야기가 전통이 되냐. 그죠? 자, 그 기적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통이 되는지, 자, 사람 그 전통이 되는 그 조건 얘기했죠? 전통이 되는 조건은 아까 나왔잖아. 그죠? 시간이 어떻게 된다면, 자, 오래되고 아니면 그 루머가 책에 쓰여져. 그죠? 그러면 그게 전통으로 바뀐다고 얘기했죠. 근데 중간에 희한한 것도 있다. 그죠? 희한한 게 뭐였다고 그랬어? 오래된 전통은 왜곡될 시간이 더 많은데, 그죠? 최신의 어떤 루머보다 오래된 그 이야기들은 자, 왜곡될 자, 어떤 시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약간 이상하다는 소리지. 됐죠? 자, 그래서 아주 재밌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하루하루 또 열심히 생활하시고요. 제이영어학원이었습니다.